아, 오늘 미팅이 있어서 집에 못 들어갈 것 같아.
응.
먼저 자.
응.
기다리지 말고. 내일 저녁에 회사 마치고 들어갈게.
<laughs> 내일?
어, 어.
<laughs> 그 다음 날? 어. 피치월드.
긴자 식스에 와서 조금 더위를 식히고 다시 밖으로 나왔습니다.
네. 안에는 그렇게 시원한 게 아니었어.
네, 그렇네요.
사람이 많아서 그런가?
네.
오, 냐냐냐냐.
자, 여기 티파니 빌딩 멋있다.
뭐 바뀌었네? 바뀌었다.
그래.
응.
어, 어.
예쁘다.
와, 멋있다. 파도 같아, 파도.
파도 같다.
어, 어.
그 여름인 것 같네?
해변에 밀려오는 파도 같은 느낌이다.
응. 이래.
색깔도 예쁘고.
응. 티파니 색.
어. 지금 이 시간에 나오니까 아까보다 사람이 그래도 조금 많아진 것 같은 느낌인데,
そうだね. 낮에 더우니까 저녁에 나오는 건가?
어,
사람들이.
이거는 무슨 건물이지? 이것도,
이거는 그냥 몰인 것 같아.
어,
프라자가 있고, 세리아가 있고.
자, 지금부터 갈 장소는 여기 미츠코시 백화점 오바케야시키, 뭐 귀신 페스티벌이라고 하면 될까?
아.
뭐 그런 게 있어가지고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자, 여기 미츠코시, 긴자 미츠코시
하고 있는 거지. 긴자 미츠코시라고 하면은 이 사자.
사자, 이거 라이온.
여기서 사람 기다리고 만나고 하는.
어, 예전에 우리 긴자에서 한번 만났을 때 여기서 만났다, 그치?
여기서 만났어. 그치?
긴자에서 우리 결혼하기 전에 데이트할 때, 어, <clears throat> 어, 아, 어?
맞아. 결혼 안 해? 전인가, 그게? 그랬나?
그러게. 좀, <laughs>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 이렇게. 지금 그거, 와, 여기 예쁘네. 지금 오봉이라서 이게 있는 거야.
그런 거 같던데?
아, 그래? 이렇게. 이거 오봉에 이런 걸 다는 거야. 이런 장식을 하는 거야, 오봉에.
아니, 그냥 오본, 여름이라고 하면은 오바케잖아. 귀신이잖아.
아, 그래서 그냥 이렇게 이벤트를 하는 거네. 어,
하와이네. 근데 이거는 에도에 있던 귀신이래.
어, 그렇구나. 에도 시대.
한국에도 귀신이 있어.
없는 것 같아.
없어?
어. 원래 귀신이라는 거는 그 나라마다 종류가 다르니까.
뭐 나라마다 다르겠지만은 근데 한국에서도 그런 초층 같은 거 있잖아.
어, 토치가 뭐야?
그거.
등?
란땅.
어?
란땅.
아, 그러니까 등 말하는 거지.
응, 응.
아, 한국에 있는 근데 그런 걸 하는 이미지가 아니네.
어, 그래?
어,
아이, 사람이 많다.
그러네. 그러면은 뭐 일단은, 어,
베이비 아기상어.
하이, 어, 아, 요거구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이, 귀여워라. 자, 그러면 일단 나갑시다.
그래.
어,
아기상어, 찌찌찌찌, 가와이, 찌찌찌찌, 아기상어, 찌찌찌찌, 아기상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나왔습니다.
아, 피곤하지?
<laughs>
노래 부를까?
노래. 뭔가 여기 긴자잖아.
응.
긴자에 관련된 그런 노래 같은 거 있어?
어, 있어.
어, 있어. 어, 어떤 노래일까?
그 옛날 노래인데, 듀엣이야.
어,
그냥 남자하고 여자가 부르는 노래.
어,
듀엣이라고 하잖아.
어.
긴자노 코이노 모노가타리.
무슨 가사였어? 조금 전에 부른 가사가 어떤 의미였어?
긴자의 사랑의
어, 어,
스토리, 이야기.
어. 모노가타리 이야기란 말이야.
어, 이야기. 스토리.
어,
긴자에서는 그 사랑 이야기가 많이 나오지.
그렇구나.
어쨌든 그 남자하고 여자가 만나는 그런 경우가 많잖아, 긴자에서는.
어,
저 술집에서 돼요.
어, 그렇구나.
그런 노래. 응. 그러니까 술집에서 거기 있는 여성하고 손님인 남자가 부르는 노래야, 이거.
음, 어. 아, <laughs> 그렇구나.
응, 응. 그러니까 술집에서 일하시는 여자분들은 다 이 노래를 부를 수 있어.
어, 음,
왜냐면 아저씨들이 이 노래를 좋아하니까 같이 노래 부르자고 해서 이 노래를 부르는 거야.
어, 어, 어. 회사 다니는 아저씨가 이제 비즈니스 한다는 핑계로 그 술집 가서 이제 가족이 있는데, 어, 그 토끼 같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토끼 같은 처자식이 기다리고 있는데, 마담들을 하고 같이 노래 부르는 거구나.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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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응, 응. 맞아, 맞아.
그런 노래였구나.
응,
자기는 내가 회사 다니면서, 아, 오늘 미팅이 있어서 집에 못 들어갈 것 같아.
응, 응, 응.
먼저 자. 기다리지 말고. 내일 저녁에 회사 마치고 들어갈게.
<laughs> 내일?
어, 어.
<laughs> 그 다음 날? 어.
그렇게 얘기하면 자기는 어때? 이해해 줄 수 있어? 아, 남편이 그래도 이상한 데 가지만 그래도 일 때문에 가족을 그냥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뭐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아, 그래도 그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잖아.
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기는 어떤 타입?
누구 돈이야?
어? 뭐 회사 돈이겠지 당연히.
누구 돈으로 가는 거야? 회사 돈으로?
어, 괜찮아.
아, 그러면 가. 어,
어,
어, 가도 돼.
그런 뭐 얘기하자면 그런 캬바쿠라 같은 곳에 가서 이렇게 그렇겠지.
회사 돈으로 주는 거지?
뭐 어쨌든 그런 비즈니스 접대니까.
응, 그럼 괜찮은데.
그래. 어, 아, 그런 술집 마담들하고 이렇게 막 어울려 놀고 해도 괜찮다는 말이지.
어, 어, 어.
그렇구나.
그냥 노는 것뿐이잖아.
음,
그냥 어떻게 뭐, 관계가 생기는 것도 아니고.
어,
근데 그게 자신이 돈이었으면, 가족 돈이었으면은 저 이해가 안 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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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현대차가 있다.
그러네.
어, 이거 무슨 차지?
우와!
아, 저번에 받는 거다. 에, 신기하다. 일본에 현대차가 있습니다, 여러분.
맞지?
어, 기차.
어, 있네.
자, 오늘 외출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침.